미국이 유도한 쿠데타, 사주한 쿠데타. 숨어있던 장면은 18일 낮 2시에 모습을 드러냈다. 잠적한 지 55시간 만이었다. 그리고 곧 내각 총사퇴를 발표했다. 나로서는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밖에는 드릴 말이 없습니다. 이제 나는 군사행동에 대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총사퇴를 할 것을 천명합니다. 각료들은 울음을 터뜨렸다. 그렇게 장면의 사퇴가 끝나기 무섭게 쿠데타군은 민주당 의원들을 전원 체포했고 쿠데타의 명분을 위해서라도 쿠데타군은 민주당 의원들을 애써 부패한 정치가로 만들어야만 했다. 국회의사당에는 국가재건 최고회의, 최고회의가 설치되어 군인들이 입법, 행정, 사법의 3권을 모두 장악하게 된다. 이때 최고회의의 의장은 장도영, 부의장은 박정희가 맡았다. 이로써 대한민국 30년 군사정권 시대의 서막이 오르게 된 것이다. 미국에서는 기다렸다는 듯 지지표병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한국의 사태는 고무적이다. 미 국무성. 미국 정부는 어서 한국의 신정부를 지지하고 승인해야 한다. 군사정권은 한국의 반만년 역사를 통해 가장 훌륭한 정부다. 한국에서 민주정치는 아직 시기상조기 때문이다. 하지만 미국의 이러한 과도한 태도 때문에 훗날 미국이 5.16의 배후를 조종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도 있다. 특히 박태균 교수는 이런 의문을 던지고 있다. 60만 이상의 군을 거느리고 있는 정권이 전체 군인의 0.5%밖에 안 되는 군인에게 전복되다니. 게다가 쿠데타 계획은 그 전에 이미 민주당 수뇌부에 거의 알려진 상태였다. 또 박정희는 5월 16일 술에 잔뜩 취할 정도로 겁을 먹고 있었다. 결국 준비가 치밀했던 것도 아니었고 자신의 예편 일정에 쫓겨 일단 저지르고 보자라는 식으로 일어난 쿠데타였다. 그래서 나오게 된 것이 5.16 쿠데타의 미국 배후 조종설이다. 아닌 게 아니라 제3세계에서 쿠데타 사주를 밥 먹듯이 저질러 왔던 게 지난 미국의 역사였다. 미국의 사주로 일어난 1979년 아프가니스탄 내전이다. 심지어 당시 CIA 국장이었던 덜레스는 방송에 출연해서 이런 고백까지 했다. 내가 재직 중에 가장 성공을 거둔 것은 한국에서의 쿠데타였다. 헐, 그랬단 말인가? 하지만 덜레스의 발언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지적이 있다. 손호철 교수는 이렇게 말한다.
쿠데타 발발 이후 미국이 직접적 개입과 압력을 통해 쿠데타 정권의 성격을 미국의 입맛에 맞게 만들었다는 뜻이었다. 최장집 교수 역시 5.16 쿠데타 당시 미국의 역할에 대해 이렇게 평가한다. 미국이 쿠데타 계획을 사전에 포착했음에도 관망했다는 점에 미루어 볼 때 미국은 5.16을 소극적으로 지원했다고 볼 수 있다. 그런 점에서 5.16 쿠데타는 초대에 의한 쿠데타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러나 서중석 교수의 경우 배후 조종설에 대한 의심을 완전히 거두지 않는다. 쿠데타 세력은 미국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친미 반공을 시사한 것인지 겨우 이 정도를 가지고 CIA의 특별 공로를 논할 수는 없다. 당시 한국에는 공작의 명소로 알려진 주한 미국 대리대사 그윈이 있다는 첩보가 있다. 그린은 미국의 두통거리였던 인도네시아의 수카르노 대통령을 축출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웠다. 마셜 그린의 모습이다. 맥카나기가 쿠데타 직전에 한국을 떠나고 후임자가 오기 전까지 임시로 마셜 그린이 주한 미국 대사 대리직에 있었던 것이다.